선택받은 은총입니다. 특별한 은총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예배에 감동이 없고 감격이 없고 막연하게 습관을 쫓아서 내 마음을 일대로만 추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안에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그 즐거움과 감사 속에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의 긍휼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 되기 원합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찾거나 구하지 않습니다. 마치 호세아 선지자가 고멜을 찾아 헤맬 때에 하나님 마음이 그거였습니다. 내가 내 백성에게 모든 것을 주었건만 그 백성은 내가 준 것을 가지고 나를 버리고 헛된 우상을 쫓고 세상으로 갔다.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해 줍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 그 뜨거운 사랑은 포기하지 않고 호세아에게 가서 고멜을 되찾아오라 하셨던 것과 같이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공급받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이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의 발걸음, 우리의 마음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의 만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바라기는 오늘 우리로 인하여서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을 찾게 만들고 하나님을 구하게 만드는 그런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하나님의 사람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찬양, 비전 찬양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보좌 앞에 모여 때 찬양하겠습니다.